시월 이십구일 처음 촛불을 든 지 삼십일 일 만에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안이 통과됐습니다. 하지만 하루 뒤인 지난 십 일에도 광장에는 촛불이 가득했는데요. 대통령 탄핵과 즉각 퇴진의 불길이 다양한 정치 사회 분야 개혁 요구로 옮겨붙었습니다. 광장 시민 정치는 이제 시작입니다. 김민주 기자가 제칠 차 광화문 촛불 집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탄핵안 가결 이후 펼쳐진 첫 촛불 집회. 헌법재판소의 탄핵 판결에 앞서 즉각 퇴진하라는 주장이 봇물처럼 터져나옵니다. 조속히 새 정부를 출범시켜 국민주권을 실현할 구체적인 직접 민주주의의 방안들을 마련하라는 시대적 요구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스스로 물러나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새로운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도록 조기에 대선을 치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십만 명의 시민들이 이날 쏟아낸 구호 가운데 하나는 재벌도 공범이답니다. 박근혜 정부의 비선실세에게 거액의 출연금을 건네고 막대한 특혜를 입었다는 의혹을 사고 있는 대기업에 대한 법질서의 회복입니다.
그렇게 어, 정경유착에 국정농단에 뭐 오백억 지금까지 밝혀진 게 거의 어, 드러난 게 한 오백억 규모라고 알고 있어요. 그렇게 많은 돈을 갖다 바치는 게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용납도 안 되고 정말 이해할 수 없고 참담합니다.
의문의 일곱 시간을 포함해 세월호 사건 당시 인명구조가 이루어지지 않은 점에 대한 박 대통령의 책임을 분명히 밝히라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수호해야 하는 헌법 규정을 지키지 못한 점에 대한 법의 응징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런 분위기를 반영하듯 광화문 세월호 분향소를 찾는 시민들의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뭐 세월호 진상규명 자체 뭐 탄핵으로 한 걸음 이제 뛰었다라고 보고 있고, 이제 밝혀지기까지 뭐 가져, 가, 가져가야 될 것도 굉장히 좀 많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헌법재판소가 조속히 탄핵 심판을 내려 국정 공백을 메워야 한다는 지적도 잊지 않았습니다.
조기 대선이 빨리 이루어져야 이제 국정 공백이 좀 줄어들 것 같아가지고 헌재가 좀 그 임기가 끝나기 전까지 이제 좀 이루어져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은 단순히 대통령 탄핵에만 멈추지 않습니다. 정치권을 한 발 앞서 이끌었던 위대한 촛불 민심. 이제 입법, 사법, 행정, 국정 전 분야에 대한 사회개혁 열망을 담아 광장을 더욱 환하게 비출 전망입니다. 단비뉴스 김민주입니다.